싶었죠. 토마스가 혼자 차고로 돌아가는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토마스는 계속 달렸죠. 친구들과 꼭 화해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차고로 가보니 사장님이 걱정을 하고 계셨어요.
필력선로가 꽉 막혀버렸다. 너희들 다 조각상 제막식에 올 수가 없을 것 같구나.
제가 눈을 치울게요, 사장님. 친구들도 제막식에 가고 싶을 거예요. 친구들은 깜짝 놀랐어요. 토마스는 제설기라면 질색을 했거든요. 또 눈을 치우다 보면 제막식에도 늦게 될 거고요. 하지만 사장님은 기뻤어요.
그럼 어서 시작하도록 해라, 토마스. 쉽지는 않을 게다만.
토마스는 친구들을 위해 서둘러 움직였어요. 토마스는 자랑을 한 것이 부끄러웠어요. 친구들이 말을 안 하는 것도 당연했죠. 할 일이 아주 많았지만 토마스는 조각상 제막식에 늦는 것쯤은 상관없었어요. 토마스 덕분에 모두들 필역에 무사히 도착했죠. 기관차들이 조각상 앞에 모였어요. 조각상은 눈에 덮여 있었어요. 하지만 햇님이 빛나자 눈이 녹기 시작했죠. 사장님은 기관차들 하나하나가 무척 자랑스럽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기관차들은 토마스를 떠올리곤 시큰둥한 표정을 지었죠. 바로 그때 커다란 소리와 함께 큼직한 눈덩이가 조각상에서 떨어져 내렸어요. 그러더니 점점 눈이 녹아내렸고 결국 눈이 완전히 벗겨졌어요. 기관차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저건 토마스가 아니네.
고든이 외쳤어요.
맞아, 우리가 다 있어요.
퍼시도 외쳤죠. 모두들 기분이 무척 좋았어요. 곧 토마스가 와서는 조각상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건 내가 아니잖아! 토마스가 외쳤어요. 토마스는 비로소 안심이 되고 기뻤어요. 너희한테 자랑을 늘어놓아 미안. 내가 바보였어. 난 우리가 다 있는 조각상이 최고로 멋진 조각상이라고 생각해. 친구들도 모두 끄덕였어요.